팝댕이의 모닝 루틴. 부지런한 팝댕이. 아침 일찍 일어나 머리를 감고 있네요. 오구구 착해라. 다 씻었으면 아침 시황을 확인해볼까? 매일 읽는 투자 습관을 길러주는 mPOP 오늘의 투자 정보로 부지런히 하루를 시작해요. 리서치나우에서 보는 투자 정보가 그렇게 재밌어? 매일매일 최신 리포트가 올라오니까 읽을거리 가득, 투자 지식도 가득. 아침 식사로는 요즘 꽂힌 사료를 잘라서 한 입. 옴뇸뇸 귀여운 팝댕이. 식후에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여유롭게 실시간 거래 상위 종목도 확인합니다. 오늘은 누가 누가 거래가 많이 발생하는지 국내 랭킹 한번 볼까? 와! 팝댕이가 투자한 종목이 국내 랭킹 거래 금액 상위에 올랐네요. 조금 더 지켜볼까? 아님 지금 매도할까? 다른 투자자들은 어떤지 궁금해진 팝댕이. mPOP 투자자 동향을 확인해봅니다. mPOP이 준 정보를 확인하고 매도를 결정한 팝댕이. 준비하시고 매도 완료!
어구어구, 팝댕이 기분 좋았죠요.
이제는 맘 편하게 산책 다녀와야지. mPOP과 함께하는 행복한 투자 루틴. 팝댕이의 투자는 mPOP. 여러분도 함께 하실 거죠? 삼성증권 mPOP.